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천상천하 주식주전 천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은 SKC입니다. SKC. 자, SKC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 텐데, 우리가 SKC 하면 첫 번째 생각나는 게 뭐가 있죠? 이 석유화학 쪽이 있죠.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차전지 소재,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? 반도체 쪽이죠. 반도체. 그래서 요즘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핫한 곳이 어딘가요? 반도체죠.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움직임 그야말로 뭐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 가운데 이차전지 소재들이 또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저 에코프로 쪽이라든지 전체 보면 이차전지 쪽의 움직임들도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좀 이어나가는 모습들이에요. 뭐 그러다 보니까 SKC 또 석유화학 쪽 요즘 뭐 잘 올라오고 있죠. 제가 이수화학이 단기간에 크게 급등했었고, 그리고 롯데케미칼도 마찬가지였고, 엘지화학도 어 최근 주가 상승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석유화학, 이차전지 소재, 반도체 모든 걸 들고 있는 요즘 핫한 섹터라고 해야 되겠죠. 핫한 섹터들의 모둠 형태. 우리가 뭐 횟집에 가면 뭐 다금바리 주세요, 아니면 뭐 연어해 주세요, 뭐 참치 주세요, 뭐 이렇게 뭐 각각의 어류들을 먹을 수도 있지만, 우리가 가끔가다 이렇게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할 때는 횟집에 가면 모든 회를 좀 시켜 먹, 먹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것처럼 SKC 같은 경우에는 모든 회로 따지자면 모든 회와 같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반도체도 하죠, 이차전지 소재 쪽도 하죠, 석유화학 쪽도 하죠. 자, 그렇게 좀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제 SKC가 추세가 움직임들 자체가 하방보다는 뭔가 상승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계속해서 수급들도 형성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SKC도 한번 좀 관심 가져야 되지 않나 라는 이제 관점이에요. 아무래도 그동안 뭐 많은 종목들이 상승하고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SKC는 최근에 생각보다는 조용히 좀 흘러가는 모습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이 또 한번 또 움직이기 시작하면 단기간에 또 급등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 SKC도 우리가 관심 가지고 대응할 때가 되었다 라고 좀 판단해서 SKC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자, 그 다음에 SKC의 이슈들을 좀 보게 되면요. 자, 중국 배터리 기업인 귀슈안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귀슈안, 귀슈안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기업 이름이 아니라 사람 이름인데, 자, 미국의 미시간주의 삼 점 오조 원 규모의 배터리 부품 공장을 계획을 철회했습니다.
도저히 미국에서 배터리 소재를 만들기에는 규제가 너무 강하다라고 생각해서 철회를 했어요. 이런 부분들 또한 이차전지 관련주들에겐 긍정적이죠. 왜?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 기업들밖에 없습니다. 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는 거고, 자, 이차전지 관련주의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준다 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분기 북미향 매출이 자, 와이오와이상 작년 동기 대비해서 백오십육 퍼센트 증가되었고 전 분기 대비해서 사십사 퍼센트 증가되는 흐름들을 보여줬어요. 자, 그리고 말레이시아에 있는 공장 가동률도 초기 단계에서 수익성이 좀 개선되고 있다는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예, 말레이시아의 공장에 보면 우리가 동박 같은 경우에는 또 이차전지에 들어가지 않습니까? 이 동박, 말레이시아에서는 동박을 현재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삼 분기 북미향, 어, 이브이향 수요가 견조할 것이다. 그리고 이에스에스향 신규 매출도 가능하다. 자, 그리고 말레이시아 공장의 생산 물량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얘기가 좀 나와주고 있고, 그리고 반도체 소재 분야 쪽의 에이아이 데이터의 중심 고부가 비메모리향 매출 성장은 테스트 소켓 영업이익률 회복 중이다 라고 나왔는데, 또 에스케이씨가 또 가지고 있는 테스트 소켓 기업이 뭐가 있죠? 아이에스씨가 있죠. 아이에스씨. 아이에스씨의 최대 주주가 또 에스케이씨입니다. 음, 여기 있죠. 테스트 장비 시너지 효과 기대된다. 번인 테스트 소켓 패키징 판매. 자, 삼 분기 실적 개선될 것이다 라고 좀 보는 거죠. 자, 화학 분야에 있어서도 미국의 상호관세 발효에 따른 북미 감소로 확대되고 유럽 및 아시아 지역의 판매가 다변화되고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. 이렇듯이 지금 현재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대응해 볼 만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. 그렇다면 SKC 우리가 대응해야 되겠죠? 그전에도 보면요, 안 갈 것처럼 하면서도 결국에는 단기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겁니다. 안 갈 것처럼 움직이다 갑자기 급등 패턴을 보여주고, 여기서도 마찬가지고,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저는 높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어서 평균 거래량도 좀 많이 늘어났고, 어, 그렇다면 우리가 에스케이씨에 대해서 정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렇다면 SKC 지금 현재 들고 계신 분이든 신규로 좀 저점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문자를 보내주십시오. 그냥 SKC, 예, 에스케이씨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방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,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투자 전략을 좀 말씀드릴 거예요. 투자 전략. 투자 전략을 좀 말씀드릴 텐데, 얼마에 매수해서 비중 어떻게 대응했고, 음, 그런 부분들을 신규 매수, 뭐 추가 매수 부분들을 좀 자세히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나오는 이슈들을 좀 정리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지금 현재 나오는 이슈가 좋은 이슈인지 아니면 나쁜 이슈인지 예, 그러한 부분들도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이럴 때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SKC를 통해서 큰 수익 좀 기대해 주십시오. 자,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공일공 구구공이 이구육육 저기로 영어 스펠링 SKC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무료 소통방에서 앞으로 우리가 SKC를 어떻게 대응해서 좋은 큰 수익을 만들지 말씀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꼭 투자 전략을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. 지금 바로. 지금 바로 어, 들어오셔가지고 SKC 투자 전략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